아니 보니까 다들 하나씩 올렸던데 트위터 봐볼까? 눈싸움하자. 일단 전 어제부터 뜨고 있었어요. <laughs> 어제부터 뜨고 있으면 안구건조증 생기는 거 아님? 아, 리코님이 키랏이었구나. 키랏? 아, 나 옛날에 키랏 한 번 했던 것 같은데 그걸로 겁나 돌려줬던 걸로 기억하는데. 키랏? <laughs> 키랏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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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쉽네. 나도 좀 더 늦게 데뷔했더라면, 좀 더 늦게 데뷔해서 키랏을 날렸더라면 괜찮았을까? 리코더. 하, 내가 또 한 리코더 하지. 아니, 개 잘 부르네? 아니, 개 잘 부르잖아! 내 리코더 어딨지?
이게 리코더. 그럼 그동안 내가 들은 건 도대체.
데뷔도 안 한 3기생한테 1패 정 킬모라고요.
아니, 이거 내가 봤을 때 리코님 이거 에코빨임. <laughs> 이 아름다운 악기를 보세요. 얼마나 잘 부릅니까?
에휴, 타비씨 더 늙어서
미쳤다. 간기작설.
개활량다가는 거 개저웃김.
앞으로 리코더 <laughs> 선배라고 부르세요. 아무래도 사장님 속여서 입사한 걸 들킨 것 같습니다. What? 사장님을 어떻게 속였길래? What? 사장님을 속였다고? 너도 희낙과니. 나나 후배님도 희낙과인 거 아니야? 표지 사기? 아니 이거 봤는데 어이없. 아 이거 짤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. 그럼 우리는 근나가 둘이야? 근나 근나야. 아, 근나가 셋이야? 맞네. 근나 근나 근나. 근나가 셋이네. 아오쿠모 린 후배님. 아 아니야, 나 이거 누워서 보다가 트위터 보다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. 근데 왜 이분이 조커야? 사실 이분이 상식인이라서 이 후배님들 사이에서 <laughs> 정신을 놔서 조커가 되어버린 그런 게 아닐까? 조커화 된 거지. 어떻네. 반갑고요. 스텔라이브 3기생 맞음. 아니 나 이거 칼림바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었는데.
면 개킹 같네. 역시.
잘 치는데? 사실 부키님이 힐링계인 거 아니야? 의외의 반전으로 갑자기 겁나 차분한 또라이인 걸 수도 있어. 아니 원래 차분한 또라이가 진짜 광기예요. 아니 근데 약간 여우를 보라색으로 칠해놓은 것보다 이제 본인의 광기를 보여주는 거기는 해. 확실해? 그럼 같이 맞겠네. 아니! 나도 리코님을 때릴 거야. 그러면은 다 본 건가? 근데 뭔가 왜 이렇게 짧게 느껴지지? 그렇지 않아요? 트윗 좀 더 써라. 보고 있냐?
왜 그게 최약체야? 아, 저라고요? 아니 근데 그때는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었어. 뭐 방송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거였다 보니까 그냥 하루 종일 집에 누워가지고 X 보면서 좋아요만 눌렀지. <laughs> 내 X에 지금 제가 좋아요 누른 게 상당히 많거든요? 지금 3.4만인데 데뷔 전에 찍은 게 2만 개 좀 넘었을걸? 2만 3천 개인가 막 그랬을 거예요. 4천 개인가. 그거 어떻게 다 찍었냐고? 나 그때 데뷔할 때도 사람들이 막 궁금해하길래 알려줬었는데 그냥 F5 존나게 누르 <laughs>